Ready go.
과부하를 걸어봐요. 아이다로 이빠이 한번 당겨볼게요.
터지는 거 아니에요?
그, 왜 그러세요 대체? 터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상해서 이걸 몇 대 쳤어요.
아, 때리셨어요?
예.
많이 세게 때리셨어요?
그냥 이렇게 살짝.
네네.
아까처럼 꺼지지는 않는데 왜 화면이 안 나오냐? 아하, 모니터. 짠!
화면이 안 나오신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뭐 아예, 아예 안 나오는 게 아니라 하다가 그 소리 나면서
앉으세요. 앉으셔도 안 나오니. 예. 꺼져버려요?
컴퓨터가 꺼지진 않고 예, 절전 모드로 변해버려가지고 아, 그게 꺼진 거예요?
그냥 꺼진, 예. 그러니까 꺼진 거예요, 그게요. 예. 이게 소리가 난다 이거죠?
아니요, 이거는 이거는 원래 소리 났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렇게 하다가 게임, 게임을 하, 하든 뭘 하든 간에 하다가 윙 소리가 나면서 여기 모니터가 그 절전 모드 진입 이렇게 떠가지고 아예 제가 옵션에서 절전 모드 진입 아- 사용 안 하면 이걸로 다 설정해놨거든요.
응. 응. 예.
근데도 그냥 그렇게 돼버리더라고요.
그죠? 어, 소리 안 나잖아요, 그죠? 이거 앞에 소리 나니까 여기 세팅이 하나 나가는 거예요. 이빠이 과부하를 걸어볼 거예요.
봐, 봐봐요.
예, 컴퓨터 과부하를 이빠이 걸어볼 거예요. 그럼 뭐가 별중이 하나 나오겠죠? 이렇게 됐네요.
네.
상태는 양호하죠?
음, 저는 잘 봐도 모르겠는데 이게 과부하예요?
이 과부하를 걸어봐요. 아이다로 이빠이 한번 당겨볼게요.
터지는 거 아니에요?
그, 왜 그러세요 대체? 터졌으면 좋겠어요? 아, 터지라면 터지게 해드릴 수는 없어요. 제가 능력 밖이라. 예? 씨피유, 그래픽 이빠이 좀 올라간 거예요.
네.
그렇게 온도가 그런 거예요. 증상 말대로 꺼지는 증상이 있으면 아까 만약 이 증상이 십 분 정도 돼서 안 꺼지면은 요거 에스에스디.
팬?
예.
에스에스디만 문제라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일단은.
일단은 요거는 지금 소리 나는 건 지금 조용해졌잖아요, 갑자기.
근데 아까 뭐 팬도 뭐 문제 있... 네, 그러니까.
과부하가 도니까 조용해졌잖아요. 그러니까 좀 쓰다 보면 도, 처음에 킬 때만 하고 나중에 조용해진 거예요.
네, 맞아요. 그건 그래요.
예.
네. 그럼 그건 안 바꿔도 돼요.
나는 이제, 예, 그래서 쓰셔도 돼요. 뭐. 돈 뭐 많이 있으면 바꾸시고. 지금 이건 멀쩡합니다. 이 시간까지 뭐 아무 이상 없이 온도 안 올라가고 걱정하잖아요. 꺼지진 않고. 흔들어도 안 꺼지잖아요. 예? 그러면 원인은 이거 하나라고 밖에 나는 판단을 못해. 돌팔이니까.
네.
일단은.
네.
아까 보시, 눈으로 보셨잖아요. 예? 어? 이거 봐, 목. 목 흔들리죠?
기계가 멈췄어요. 두드리겠더니, 응? 두드리기 멈췄어요.
저, 그럼 어떻게 해요?
응? 왜 그랬을까요? 이게 문제가 있는 거죠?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 해갖고는 무통되면 안 되거든요. 뭔 얘기인지 아시죠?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서버렸네. 일단 이것도 문제가 있네요.
그래픽카드요?
이제 봐야죠, 하나씩. 자, 일단 요, 요 증상부터 잡고, 어차피 바꾸셔야 돼요. 그건 내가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일단 잡고 봐야 되니까 뭐라고 말씀 못 드려요. 이거 원인 못 잡아갖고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테스트만 해가지고. 일단 소리는 안 나야 되니까 해보세요. 그렇죠? 음, 봅시다. 네, 멀쩡하죠? 그죠? 꺼지는 증상은 해결을 했습니다. 이건 이제 바꿔놓고 보면 맞아요.
컴퓨터 고장 증상과 해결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컴퓨터 사용 중에 화면이 나간다는데 증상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돌팔이 형님이 본체를 두들기니까 멈추는 증상이 발생했어요. 램과 그래픽카드 접점을 닦고 정상적으로 잘 되네요. 소리 나는 팬과 속도가 비정상인 에스에스디는 새 걸로 교체했어요.
색깔이 살짝 이제 좀 이상했었거든요, 지금.
네. 아, 컴퓨터 모니터 화면에 나오는 게요?
예, 이쪽 거는 멀쩡하게 나오다가 이쪽 게 색깔이 약간 좀 틀리게 나오다가 제가 이상해서 이걸 몇 대 쳤어요.
예. 아, 아, 때리셨어요?
예.
많이 세게 때리셨어요?
그냥 이렇게 살짝.
네네. 네, 지금 현재 컴퓨터가 꺼졌다 켜졌다 계속 그러고 있네요. 저 혼자. 어, 제가 일단 봐볼게요. 보고 얘기해 드릴게요. 응? 저 혼자 왜 또 켜졌어? 램하고 그래픽카드 먼저.
아까처럼 꺼지지는 않는데 왜 화면이 안 나오냐? 아하, 모니터 좀. 짠! 겠군요. 보조 전원을 깜빡했습니다. 짠, 다시 켜보자. 아하. 나오실 테고요. 근데 윈도우즈 세븐이시네요. 나중에 윈도우즈 텐으로 한번 바꾸셔야겠네요. 두번째 컴퓨터 고장 증상과 해결 내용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컴퓨터가 전원을 켜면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반복을 해서 발로 몇 번 구타를 하셨대요. 접촉 불량 문제라서 램과 그래픽카드 닦고 잘 해결이 됐는데 컴퓨터는 절대 마음에 안 든다고 발로 차시면 안 돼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장마철 몸 건강 잘 챙기세요. 형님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보라고요.
안 좋아한다고 왜 누르냐고. 누르지 마. 야, 니네도 쟤처럼 닮지 마. 알았어? 응? 아주 피곤해. 잘라, 잘라.